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27일 시사정담 시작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공수처가 무리하게 청구한 고발사주 사건과 관련한 사전구속영장이 법원에서 기각되었습니다. 유영민 청와대 비서실장이 대장동 비리 특검 도입에 대해서 청와대도 심각하게 고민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정가의 핫이슈 이종근 전 데일리안 편집국장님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국장님, 먼저 손준성 검사, 지금 대구고검에 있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전 대검 수사정보 정책관, 그 영장을 공수처가 1호로 이 영장 청구를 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뭐 기세 좋게 한 것까지는 좋았는데 기각이 됐어요. 지금 판사가 밝힌 기각 사유는 어떤 겁니까?
네, 이 지금 기각한 이유가 보통은 이렇게 구속은 인신을 지금 신병 확보하고 구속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런데 그러면 몇 가지 우리가 언제나 기억하시겠지만 도주의 증거인멸, 도주 위험 이런 것과 포함해서 혐의가 소명이 돼야 됩니다.
예. 예. 그렇죠. 혐의 소명.
혐의가 구체적으로 소명이 되느냐 안 되느냐 크게 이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예.
그게 이제 구속의 필요성이 아까 증거인멸이라든 도주 우려고 그다음에 구속의 상당성, 그러니까 구속을 할 만큼의 상당한 혐의가 소명이 됐느냐인데요.
예. 예.
지금 일단 혐의부터 얘기하면 아니 피의자에게 도망 내지 증거인멸 우려가 없는 건 아까 구속 필요성이지만 혐의 내용이 불충분하다.
예.
하다 못해서 이겁니다. 지금 성명 불상자, 즉 이 손준성 검사가 김모 씨의 판결문을 그것을 이제 뽑고 그 다음에 고발장을 쓰게 만드는 혐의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아직도 그것을 특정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즉 이번에 이 구속영장에도 성명 불상자라고 돼 있는데 그게 판사라고 봤을 때 아니 성명 불상자라는 게 지금 처음 시작한 지 40일이 됐는데 이 수사 시작한 지 아직도 특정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이제 보이고 있고요.
그러니까. 그렇죠. 특정을 못한 거죠.
그래서 이 체포영장보다 구속영장이 훨씬 더 사실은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죠.
구체적으로 왜냐하면 이 사람을 구속해야 되는 것이니까 굉장히 엄중하게 바라봐야 되는데 우리가 그러지 않았어요. 체포영장도 기각이 되는데 어떻게 구속영장이 될 수 있을 거냐.
그렇죠. 체포영장은
예.
수사를 좀 해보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구속영장은 인신을 구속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훨씬 어렵죠.
예, 그렇죠. 어렵죠. 그런데 어쨌든 결정적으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도대체 수사 뭐 했니?
<laughs> 수사 내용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 판사가 보기에 진짜 수사 내용이 제대로 허술했다는 것이죠.
근데 민주당에서 뭐 법조 출신 뭐 정치인들, 국회의원들은 구속영장을 보고 이렇게 혐의가 많냐고 아주 경악을 했다 뭐 그런 얘기가 <laughs> 성명으로 막 나오고 그러던데 판사하고는 너무 다른 이런 시각을 가졌네요.
이 입증 못되는. 네네. 네. 아, 이게 법적, 예.
민주당 출신 그 검사 판사 출신들은 <laughs> 현직에 있을 때 뭐 했나?
아, 그래 말입니다. 사실 근데 좀 뭐랄까요. 이제 창피함, 부끄러움 이런 게 좀 사라진 것 같아요.
예,
제가 이제 진영 논리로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사실 공수처도 그렇습니다. 1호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공수처의 능력과 공수처가 존재해야 될 이유를 지금 입증해야 되거든요.
예, 네,
1호 구속영장, 1호 청구, 1호 기소, 그러니까 1호 사실 심사 대상 다 1호잖아요. 그러면 이 1호가 왜 중요하냐면 앞으로 공수처가 어떠한 성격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그걸 위해서 어떠어떠한 능력을 갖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엄중하게 정말 했어야 됐는데 그 구속영장에 청구된 거를 판사가 판단한 것과 정다르게 여당에서 그렇게 표현한다는 건 공수처 자체의 어떤 검증 노력, 검증 능력이 없다는 그런 뜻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
그러면 공수처가 이 영장 전담 판사, 특히 중앙지법의 영장 전담 판사는 민감한 사안들을 좀 많이 다루지 않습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명수 대법원장이 직접 이렇게 인사를 선발한다, 뭐 고른다 이런 얘기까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이번에 행정법원도 마찬가지로 2월 달에 다 갈아버렸고요.
그럼 예, 그러면은 공수처가 이 영장 전담 판사를 너무 믿었었나요?
예. 아니, 이번에 말씀하셨듯이 혹시나 정말 그러니까 법조계에서는 아, 이거 좀 말이 안 된다 하면서도 혹시나 이게 그냥 그 판사 때문에 그냥 이렇게 늘 넣은 거 아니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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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23일 날 토요일 날 넣었어요. 토요일 날 넣는다는 건 이게 월요일 날 넣어도 되는 거잖아요. 주말도 있고.
예, 그러니까요.
근데 월요일 날 그걸 밝혔습니다. 근데 토요일 날 넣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지 않느냐. 그게 이제 이 구속영장 판사는 돌아가면서 하잖아요. 랜덤하게.
예.
근데 딱 봤더니 배당이 딱 모 대학교 출신이에요. 근데 아, 네.
뭐 중앙대더구만요.
<laughs> 중앙대 출신입니다.
예. 광주에서 고등학교를 나오고 중앙대 법대죠.
네. 그게 하필이면 이재명 후보의 후배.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의 후배네요.
지금 뭐 대학 후배가 경희대 후배가 누가 있고 뭐 누구 후배가 누가 있고 광주에 무슨 고등학교 후배가 어디 있고 이런 얘기는 계속 들었지만 어쨌든 이제는 미래 권력이 되긴 됐나 <laughs> 봅니다.
예. 음,
이제 중대 법대 출신이 이제 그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아무튼 이세창 판사죠.
예.
그래서 와, 이게 그것 때문에 이렇게 넣었구나. 그리고 그래서 이 그 학연으로 혹시나 이게 법 상식과는 다른 그런 판결이 나오지 않느냐 했는데 웬걸요? 그분이 보더라도 이건 말이 안 됐던 거.
오죽했으면 그렇겠습니까?
오죽했으면 정말 오죽했으면 학연도 뛰어넘는 <laughs> 학연을 뛰어넘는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는 거죠.
정연주 방통심의위원장이라고 있잖아요.
그 옛날 KBS 사장.
그래서 그 사람도 엊그젠가 김어준이 법정 제재 내렸습니다. 오직해야 김어준 뉴스공장에 대해서 법정 제재를 내렸겠습니까?
아, 네. 예, 예, 예.
이 정연주가 아주 친노 친문의 가장 골수 인사 아닙니까?
그렇죠. 대표적인, 그렇죠.
그런데 이세창 부장판사가 봐도 이건 아무리 내가 이쪽 편이라고 하더라도 또 뭐 어디고 저찌고 누구 후배라고 하더라도 나도 또 판사인데
아, 그럼요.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저는 예.
그런 양식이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렇죠. 이건 영원히 남지 않습니까? 자기가 이 판사로서.
예.
근데 제가 진짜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게 구속영장을 청구하려면 최소한 조사는 하고 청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건 자체가 김웅 혼자 뭘 한 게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혐의가 있다 그러면 그다음에 김웅이 있고 그다음에 윤석열까지 지금 이렇게 잡아 이 하나의 어떤 엮으려고 하는 그림이면 그 사람들과의 관계를 전부 다 소환해서 조사한 다음에 그 혐의가 영장에 들어가서 구속영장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근데 본인도 지금 부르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불렀는데 서로 조율하고 있었다.
조율이, 예.
날짜를 한 두 번인데 뭐 변호사 선임을 아직 늦췄기 때문에 간신히 변호사가 선임돼서 며칠 더 달라라는 이야기인데 그거를 조율하는 와중에 그러니까 이런 거죠. 아, 그래? 그래 조율해볼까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바로 이쪽에서는 그냥 영장을 청구해버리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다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공수처가 뭐 출범한 지도 일천한 데다가 맨파워도 허약하기 때문에 뭐 파출소 수사 정도 수준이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것은 이해가 가지만 특히 1호라는 거 아까 우리 이 국장님 말씀하신 대로 중요한데 1호 체포영장도 기각됐어.
네.
1호 구속영장도 기각이 됐어. 왜 이런 무리수를 두어가지고 자기들이 봐도 대충은 좀 알 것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망신사를 자초를 했을까요?
그냥 자초를 했죠. 근데 그게 그러니까 검찰이다 그러면 검찰도 김만배 때문에 사실 창피를 당했지만 진짜 그 조직이라는 게 살아있잖아요.
예.
그 쭉 체계가 있지 않습니까? 총장이 있고 그다음에 차장검사가 있고 각 참모들이 있고 중앙지검장이 있으면 그 밑에 차장검사가 있고 또 부부장검사가 있고 이런 체계 속에서 사실 devil's advocate라고 그러죠.
예.
서로 레드 팀이 있어서 서로 검증도 하고 영장 청구하기 전에 왜 검증하지 않습니까?
예, 예.
레드 팀이 그 상대편 입장에서 판사나 혹은 상대편 변호사 입장에서 막 이거 검증하고 그러면서 나오는 결과가 영장 청구입니다.
예.
그리고 기소 유지고요. 그런데 이 지금 공수처는 말씀하셨듯이 그냥 뭐 완전히 그런 체계가 안 갖춰져 있다는 뜻이죠. 그러는 서로 서로를 검증하고 그 다음에 위에서 예를 들어서 공수처장이 전체적으로 이걸 통과를 하면서 이게 안 된다 된다라는 판단을 해줘야 되는 거고, 근데 그게 안 돼 있으니까 이런 챙피를 연달아서 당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서로 서로 검증을 하려면은 그만한 인력이 맨파워가 있어야 합니다. 서로 검증할 사람 정도의 실력이 있어야 하는데 거기에 검증은 커니와 수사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검사도 몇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지난번에 뭐 20명인가요?
예.
했는데 그것도 다 못 채웠잖아요.
못 채웠죠. 예. 수사팀도 제대로 못 채웠고요.
또 거기서 수사 능력이 있는 경험이 있는 그런 뭐 검사가 뭐 두서너 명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네.
나머지는 민변이라든가 무슨 로스쿨 나와가지고 그냥 바로 변호사 한 사람들 채용했단 말이에요.
수사해보지도 못한.
그러니까 뭐 서로 검증하고 레드팀 있고 자시고 할 것도 없는 그런 상황 아니었나.
예. 예.
그런 측면이 하나가 있고, 윤석열 후보 측에서는 이 구속영장이 청구될 때부터 이건 정치 공작이다, 경선 개입이다, 선거 공작이다, 이렇게 주장을 해왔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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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 여권이 그 고발 사주라는 기상천외한 방법을 동원해가지고 윤석열을 공격을 했는데 그것도 잘 안 되고 또 제보사주로 이렇게 드러나 버렸잖아요.
예. 프레임을, 예. 네. 그렇습니다.
조성은이의 배후에 이 박지원이가 있다는 게 <laughs> 드러나면서 이상한 방향으로 약간 뭐 선정적인 방향으로 또 흘러가 버리면서 박지원이는 지금 사라져 버렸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뭐 입을 다물고 있죠, 이제부터는.
예.
그런, 예.
그러니까 이거 영장 사주를 또 한 거 아니냐. <laughs> 영장 사주, 영장 넣어라.
아니, 지금 하필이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아주 묘하게 일치가 됩니다.
예.
날짜가 탁탁탁탁 떨어져요.
특히 지금 일각에서는 민주당 송영길 대표의 역할론이랄까?
네. 네네.
청부수사 이런 의혹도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20일에 체포영장이 기각이 되고 또 이번에 구속영장이 기각되는 와중에 순간순간마다 바로 영장 청구하기 직전에 송영길 원내대표의 발언들이 이어져요.
원내가 아니라 당대표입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한 단계 이렇게 격하시켰네요. 송영길 당대표가 바로바로 이어지는데 체포영장 청구하기 하루 전날은 이거 소환 안 하고 뭐하냐, 이거 영장 안 청구하고 뭐하냐, 이런 식의 20날 딱.
그 20일 아닙니까? MBC에 무슨 시선집중인가 딱 나와가지고.
네네, 아침 프로그램에 나와서 그렇게 한 다음날 바로 또 체포영장이 청구가 되고요. 또 체포영장이 기각된 그 다음날 21일이죠.
예.
21일에는 아니 이거 저기 빨리 그 경선 끝나기 전에 결정돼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수사 왜 빨리 안 하느냐.
그러니까 국민들이 또 당원들이 제대로 판단하려면 그 부분에 대한 수사를 빨리 해서 결론을 내줘야 한다. 그게 이제 KBS 라디오에 나와서 그런 거죠.
네, KBS 라디오에 나와서 그랬는데요.
이게 참 남의 그 경선까지 이렇게 챙기는 그 친절한 상대당 당대표 <laughs> 이긴 한데요.
오지랖이 넓어서 그래.
근데 이게 또 나중에 굉장히 문제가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 공수처에서 손준성 측에 문자를 보냈는데 그 문자인즉슨 당신을 소환해야 되는데 경선 전에 소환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예.
그런데 손준성 검사가 기가 막힌 게 뭐냐면 어느 정당의 경선이랑 자기 그 혐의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공수처가 왜 그걸 생각해야 되죠?
예.
혐의 있으면 혐의 있음으로 사실은 죄가 있으면 무조건 경선이랑 상관없이 구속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일정은 일정대로 가져가야 되는 거죠, 정상적으로.
수사하면 되는 것이지 뭐.
근데 왜 하나의 야당에, 그리고 또 야당의 후보 결정하기 전에 이 모든 것들을 해야만 하는, 마치 그 문자 메시지 그대로 얘기하면은 선거에 개입하겠다는 노골적인, 예, 경선에 개입하겠다는 노골적인 그런 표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경선에 개입하는 거. 예. 어쨌든 그래가지고 그것도 또 안 되니까 22일 그 당 최고위원회에서는 대선이 본격화되기 전에 빨리 결론을 내야 한다. 뭐 이렇게 또 주장을 하면서 23일 날 사전구속영장을 청구했는데, 그러면 영장을 청구를 하면 본인한테 바로 알려줘야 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왜냐하면 방어를 해야 되니까.
예.
왜냐하면 영장 그 청구 심사를 해야 되면, 그래? 그럼 내가 변호사 빨리 얘기를 해서, 그 다음에 청구 그거 보내줘. 내가 그거 보고 내가 반론을 해야 돼. 이런 모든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영장 청구하면서 그것도 당일날 얘기도 안 했어요.
25일 날 한 거 아닙니까?
예, 예. 25일 날.
26일 날
그러니까 토요일 날 영장 청구해, 그러니까 25일 날 12시간 전에.
영장 실질심사 있는데 방어권을 행사할 수가 없죠.
그렇죠. 그런 게 사실은 판사도 그걸 알죠. 도대체 이 가장 큰 이유가 이거거든요. 제대로 방어하게 안 해주지 않았느냐. 모든 그런 권리를 인정해주지 않지 않았느냐라는 <clears throat> 그 내용으로 사실은 피의자 조사도 안 하고 사전구속영장 청구하고 체포영장 기각되자마자 이틀 만에 구속영장 청구하고, 이것도 사실 거의 사례가 없다는, 법조계에서도 그런 사례가 없다는 거죠.
더군다나 손준성 검사 측에서 11월 2일 아니면 4일 날 나가겠다.
네.
이제 변호사도 선임이 됐으니까 그렇게 조율 중인데 <laughs> 구속영장 청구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거 보면은 영장 사주의 몸통은 송영길 아닌가 하는 느낌이 들어요. 최근에 그 일련의 그런 송영길의 언론 발언과 또 이렇게 공수처의 움직임을 보면 그런 거 아닙니까?
네네. 네네. 네.
근데 송영길은 같은 호남 사람이니까 전에 경선 때도 이낙연을 지지하는가 했더니 그냥 이재명하고 찰떡궁합이 됐어요. 그래갖고 이낙연 측에서는 아주 불만이 입이 이렇게 튀어나왔지 않습니까? 왜 그래요?
아니, 당대표는 겉으로는 그래도 중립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속으로 누굴 밀더라도 중립인 척 해야죠. 그래야 나중에 원성을 안 듣는데 경선이야말로 사실 원한이 생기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본선에서는 원한이 안 생기는데 어차피 상대당이니까 경선은 서로 아는 사이니까 사실 나중에 그 한이 엄청나게 쌓이는데 노골적으로 사실 이재명 편을 들었잖아요.
예, 예. 그럼요. 아니, 초장부터 그렇게 들었죠.
예, 예. 제가 근데 듣기에는 송영길을 포함해서 그쪽 그 민주당에서는 아예 무조건 경선 전에 이 윤석열을 소환하는 그런 구도를 원했던 것으로 네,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몇 가지 혐의들이 있는데 그거 무조건 어쨌든 소환되는 그림을 그려야 된다. 어?
예.
그래서 포토라인을 세워야 된다.
포토라인에 세워야 한다.
그 구속, 뭐 기소 이런 거 필요 없다. 그냥 소환만 되더라도 어쨌든 성공이다. 뭐 그게 목적이다라고 할 만큼 그래서 공수처랑 검찰을 그렇게 닥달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갈래인데 하나는 대장동에서 부산저축은행과 연결시켜갖고 윤석열이다 하는 그쪽과 이쪽은 고발사주 해갖고 손준성을 때려잡은 다음에 소환되면 어쨌든 이렇게 언론에 피의자 공표 막 흘려갖고 좌파 언론 흘려갖고 윤석열이 결정적으로 연결이 돼 있다라는 걸 부각시키는 그걸 지금 꿈꿨는데 안 된 거죠, 그게.
윤석열을 지금 몸통으로 <laughs> 만들려고 했는데 자기들이 몸통이 돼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뭐 공수처가 출범 전부터도 뭐 권력의 사냥개 노릇을 할 것이다. 또 수사를 해봤자 어떻게 공수처가 공정한 수사를 하겠느냐, 편파 수사를 할 거다.
예상한 대로, 예.
이런 비난이 많았고 우려가 많았는데 지금 보면은 공수처가 진짜 빌공짜 선수, 빈손처가 돼버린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빈손처.
그렇습니다.
예.
조희연 같은 그 영양가도 없는, 영양가 없다는 게 뭐냐면, 그게 그렇게 중요한 사건이었나요?
예.
그걸 1호 수사 대상으로 하더니, 그때도 그랬습니다. 공수처가 만들어지는 것도 다 윤석열 잡기 위해서고, 근데 조희연을 1호로 한 건 왜 이 균형 맞추기 있지 않습니까? 야, 우리는 지금 진보랑 상관없이 이렇게 수사하잖아 하고, 이쪽을 엄청난, 윤석열이라든지 뭐 이렇게 해서 균형을 맞췄다, 우린 뭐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1호 수사를 조희연으로 했다는 얘기도 있지만, 아무튼 이번에 공수처가 스스로 창피한 걸 할까요? 이거 진짜 창피한 일인데.
창피 정도가 아니라 우리 속된 말로 개망신 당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공수처 위상이라든가 권위에 치명상을 입은 것이죠. 그렇다고 본다면은 이제 손준성 이 구속영장마저도 기각이 당했어요. 그러면 공수처가 무슨 수사 동력이 있을까요?
뭐, 네네.
더군다나 이번에 쭉 보면은 고발장을 누가 썼는지 그 주체도 지금 밝히지 못한 거고, 나아가서 뭐 윤석열 총장의 개입 여부나 이런 것은 아예 지금 전혀 나타나지도.
네. 뭐 거기까지 가지도 못하는 상황이죠.
그런데 뭘 이제 또 수사를 하겠어요?
예. 그 지금 겉으로는 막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보강 수사를 해서 뭐 재청구 여부를 뭐 결정하겠다 하지만 속으로는 이제 불구속으로 뭐 수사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아니냐.
예. 예. 예.
지금 좀 낭패스러운 분위기라고 좀 거기 수사팀에 이렇게 좀 전언을 제가 전언해서 들었습니다.
예.
분위기는 뭐 엉망이죠. 엉망인데 이들이 어찌됐든 그러니까 사실 이 진영에서 기획했던 건 무너졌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11월 1일 이전에 뭔가 언론에 흘리고자 했던 게 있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11월 1일 날부터 투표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예.
11월 1, 2일이 이제 선거인단 투표, 3, 4일이 이제 당원 여론조사 뭐 이렇게 실시가 되는데 그 이전에 뭔가 어쨌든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었지만 영향을 행사하지 못한 그런 결과가 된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꿩도 매도 놓친 격 아니겠습니까?
네, 네,
공수처는 공수처대로 망신을 당했고, 또 여권은 여권대로 무슨 공작인가 비슷한 것을 했는데 이루어지지 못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 문제가 더 이상 정치적인 어떤 논란이 되기에는 이제는 동력을 상실했다고 보는 게 옳은 거죠.
엄청나게 사실 데미지를 입을 수밖에 없었고요. 도리어 저는 이 말이 떠오릅니다. 그 심사 과정에서 손준성 검사가 판사 앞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 윤석열 밑에서 내가 일을 했지만 내가 윤석열을 위해서 일한 적은 없다.
예, 그러니까요. 예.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언론에 나오면서 사실상 왜 뭐 윤석열의 측근 중에 측근이다. 그래서 이 손준성만 구속되면 무조건 이 그 누구야 윤석열과 연결되는 거다 무조건 이런 논리가 사실 성립이 안 되는 상황으로 된 거죠.
만약에 이 구속영장이 떨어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뭐 민주당이다 뭐 할 거 없이 전부 이재명이다 나서가지고 지금 난리 법석을 칠 텐데 <laughs> 완전히 뭐 닭 쫓던 개가 돼버린 거 아닙니까?
네. 홍준표도 그렇고 유승민도 그렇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도로 가야 하는 거예요. 모든 게 사필 규정입니다.
지금
그리고 이런 행태들이 결국은 언젠가 역사적으로 다 검증이 될 겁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나겠죠.
예, 그렇게 정리를 하고요.